당신 고용에 관한 공지라는 이제 제목의 이메일이 있어요. 오늘부터 회사 안 나와도 돼. 사실 이게 스팸 메일 아닌가? 장난 메일이 아닌가 하고 사실 다 읽지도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실리콘밸리 엔잡러 알바생 정김경숙 로이스킴입니다. 모토로라 릴리라는 제약회사 그리고 구글 한 30년 일을 했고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여러 가지 알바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구글에 입사한 게 2007년도였고 그때 저는 이제 한국에서 커뮤니케이션 팀의 리드였고 나라 팀에서 있다 보니까 아쉬웠던 건 뭐냐면 이 두 팀이 유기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냥 나라 팀은 나라 팀에서 열심히, 본사는 본사 팀 열심히. 근데 이 둘이 연결되면은 정말 시너지가 있는데, 그래서 본사에 인터내셔널 미디어를 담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희 부사장님한테 제안을 했고 이렇게 전격 받아줬습니다. 또 제가 소셜 미디어 팀도 얹어서 저희 팀이 이제 계속 성장을 해 갔고요. 일단은 이제 미국에도 한 200명 팀이 있고 전 세계에도 나라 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가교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 팀, 유럽 팀하고도 연락을 해야 되니까 뭐 새벽부터 저녁까지 일을 해야 되고 또 낮에는 미국 팀하고 이제 일을 하고, 저희가 구글 I/O라고 1년에 가장 큰 행사를 하는데 구글 I/O 코어 그 커뮤니케이션 팀 멤버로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글로벌 지향적인 홍보 프로그램을 짤 수 있었어요. 왜냐면 제 백그라운드가 글로벌이기 때문에. 그래서 각 나라에서 아, 우리 이런 게 필요해. 우리 이런 기자간담회를 해야겠어. 그럼 제가 막 불이 나게 어레인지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 전에는 없었던 거여서 사실 그 기회문이 굉장히 많이 넓어졌다. 그래서 제 동료들이 아주 좋아했습니다. Laid off라는 게 있어서 I'm laid off 그러면 구조조정에 의해서 팀이 없어지고 회사가 이제 줄어드니까 미국은 45%, 그러니까 2명 중 1명은 다들 layoff를 겪는다고 해요. 구글도 2023년도에 전 직원의 6%인 12,000명의 이제 구조조정이 있었고 저와 저희 팀이 이제 거기에 임팩트를 당했습니다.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이메일을 확인한다고 회사 이메일을 눌렀는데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뭐지? 뭐 버그인가? 그리고 이제 개인 메일을 열었는데 당신 고용에 관한 공지라는 이제 제목의 이메일이 있어요. 유감스러운 말씀을 전합니다라고 하면서 오늘부터 회사 안 나와도 돼. 스팸 메일 아닌가? 장난 메일이 아닌가 하고 사실 다 읽지도 않았어요. 구글이 대량 메일 발송할 때 혹시 실수하지 않았을까? 혹시 내일 정도 다시 이메일 해갖고 어제 보낸 거 실수였어. 너는 거기 해당이 안 돼. 라고 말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 다음날 지나도 그런 메일은 안 왔고, 우리 왜 슬픔의 5단계 있잖아요. 부인하다가 화를 내죠. 이제 화가 나는 거죠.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고 계속 인사고과 너무 좋았고 팀도 커지고 인정도 받았는데 why me? 하필 저 사람 아니고 왜 나야? 이게 화가 나고 저는 병가 한번 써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매일매일 치열하게 칼레다 팍팍하게 살아왔는데 아, 내일 월요일부터는 날 찾는 사람이 없어. 이게 되게 두렵더라고요.
내가 언제 뭐 layoff 당해보겠어? 언제 내가 이런 시간을 가져보겠어? 그동안 내가 못 해봤던 게 뭐였더라? 하고 이제 list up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었던 거를. 뭐 마트에서 일하기, 바리스타 되기, 운전사 되기, 도서관 사서 뭐 10개가 그냥 후딱 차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 마트에서 일하기 이런 걸 해봤는데 이 두 달이 너무 빨리 간 거예요. 그리고 두 달 동안 배울 게 너무 많아서 이걸 그만두지 못하겠다. 차라리 gap year를 갖자라고 해서 이제 그걸 좀 늘린 거죠. 보통 우리 사무직에 일하시다 보면 다들 펜대 굴리고 키보드만 쳤지 우리가 뭐 20kg짜리 박스를 뭐 나르거나 그런 일은 하지 않았으니까요. 아, 내 육체가 이 육체 노동을 견뎌줄까? 그런 게 좀 겁이 났고, 왜 사람이 다 자기 버블 안에 살잖아요. 전혀 다른 세상에 나가서 동료감을 느낄 수 있을까? 이것도 걱정이 됐었고, 트레이더조에서 한 달 정도 됐을 때 공유운전사가 돼서 또 운전을 하기 시작했고, 하고 나서 이제 스타벅스 바리스타가 됐습니다. 잠을 쪼개가면서 살았는데 저를 정말 한계까지 좀 몰아붙여보고 한계까지 바쁘게 좀 해보자. 그래서 layoff가 주는 우울감을 좀 극복해보자라는 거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내가 아무리 그 전에 다 아는 대기업의 디렉터 이런 것도 없고 나는 똑같이 알바생이고 마음의 체면이나 이런 걸 다 낮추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저의 이제 일요일 날이 좀 약간 죽음의 날인데, 예를 들면은 깜깜한 새벽 3시에 나가서 하루 일과를 일을 다 하면 1시 반에 제 shift는 끝나요. 스타벅스는 2시 시작이에요. 그럼 이제 2시에 가서 8시까지 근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떨 때는 제가 또 pet sitter라 그래서 고양이 돌보기, 출장 돌보기 하거든요. 돌봐주고 집에 오면 한 10시. 한국에 있는 회사들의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컨설팅을 해요. 10시에 들어오면 진짜 샤워할 시간도 없고 엉덩이 붙일 시간도 없이 바로 노트북 켜갖고 이제 화상통화로 컨설팅 업무를 시작합니다. 끝나면 정말 12시 정도 되고, 그리고 운전은 언제 하냐? 트레이더조에서 1시간 점심시간이 있어요. 바로 나와서 우버 앱을 키는 거예요. 리프트 앱을 키면 1시간 동안 세 콜을, 세 라이드를 끝낼 수 있거든요. 정말 바쁘게 쪼개 쪼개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루틴을 정하면 그거를 꼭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재미가 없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저의 관성은 루틴에 반해서 새롭게 하는 거, 이것들을 조금 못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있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어느 날 블로그를 하나 쓴 적이 있어요. 게을러지는 법. 오늘도 실패했다. 나는 왜 5시간 이상 못 잘까? 거꾸로의 저의 관성은 너무 부지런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트레이더조가 갖고 있는 너무나 좋은 그런 비즈니스 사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공유하고 싶어서 트레이더조 관련된 마케팅 서적을 한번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그 목표가 하나 있고, 직업적으로는 열어놨어요. 제가 다른 회사에 들어갈 수도 있고 작은 스타트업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컨설팅은 뭐 계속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본인한테 자책은 하지 않아야 된다. 나 일도 잘했고 괜찮아. 두 번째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위로가 돼요. 정리해고 되고 운전했잖아요. 그래서 10,000명을 만나기로 했는데 운전하면서 만났던 사람 중에 한 분이 풋볼 코치였어요. 풋볼 코치였는데 실명이 되셔서 이제 제 차 탈 때 이제 이런 지팡이를 들고 타셨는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면서 지금 가는 데가 자기 일단 컨설팅 해주러 간다고, 자기랑 비슷하게 나중에 다 커서 이렇게 실명된 사람들이 극복하기 너무 어렵다. 그래서 나도 똑같은 걸 극복을 했고 그거를 좀 자기는 알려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보면 다 사람마다 스토리가 있거든요. 또 하나는 만나다 보면 어떤 사람은 나 이 사람 알아. 그래서 어디 회사 뭐 apply 할 때 아니면 내가 이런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어. 예를 들면 난 트레이더조에 좀 취직하고 싶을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나 거기 취직을 해봤는데 이런 인터뷰 질문이 나오더라? 그럼 내가 도움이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네트워킹, 사람 만나는 거를 꾸준히 해봐라 라는 두 가지 조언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좋은 회사라 함은 내가 배울 수 있는 회사 같아요. 근데 여태까지는 큰 회사들이 안전했죠. 왜냐면 시스템상 증명이 된 회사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스타트업도 굉장히 시스템도 좋고 더 많이 배울 수 있어서 꼭 회사 이름만 따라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일을 좋아해야 돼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잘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찾아야 돼요. 잘하는 걸 해야지 좋아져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먼저 찾아라. 그리고 잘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찾고 잘할 수 있는 회사를 찾는 게 더 좋은 것 같다. 이름보다는.
다시 구글이 불러주면 간다, 안 간다.
나한테 사과해. <laughs> 그거 꼭 넣어주세요. 네, 나한테 사과해. 사과 안 하면 안 갈 거야. <laughs>